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문재인 대통령의 자신감과 아베 수상의 무능함을 말해보고자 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아베가 자기 인생에서 한국 대통령을 자기처럼 쉽게 얻은 권력이라고 너무 쉽게 생각하고 물먹이려고 했습니다. 한국민들이 선택한 대통령을 아베 추종자들이 탄핵해야 한다고 시부렸으며 좋아할 사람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누구입니까? 아베는 고생 한번 안 해보고 정치 권력 싸움 한번 안 해본 비닐 속에 화초와 같이 자랐어요. 외할배의 권력 덕택에 수상이 된 금수저 출신인 아베는 강한 태풍에는 꼬꾸라지는 약한 인간입니다. 한국의 대통령은 아베 정도가 생각할 수 없는 고도의 단련된 인물입니다. 한국의 가장 어려운 독재 시절 학생 때 학생운동을 했으며 팔십 년대부터 이천삼 년 민정수석이 될 때까지 정계진출 권유도 마다하고 억압받는 힘없는 사람들의 부당함을 변호해 주던 인권 변호사로 활동했습니다. 일본이 제일 크게 오판한 것은 한국의 대통령이 대권을 잡기 전 수십 년간 의뢰인의 요청으로 우수한 검사들과 변호사들을 상대로 문제점을 가지고 두뇌를 이용하여 문제가 어디 있으며 어디든지 스스로 달려가서 직접 해결해주는 인권 변호사 출신이라는 걸 잊은 것입니다. 수천 년 전부터 의인들이 풀고자 했던 인간이 인간을 상대하는 가장 어려운 인간관계의 노사 문제에 정통해 있었다는 것입니다. 아베는 직장 삼 년은 좋은 보직 생활을 하고 대를 이어 국회의원이 되고 수상 자리에 올랐다가 무능하여 그만두고 세가 약한 야당이 후쿠시마 지진으로 원자력 발전소가 폭발한 후 대처를 잘못했다고 여론전을 펼쳐서 물러나게 만들었습니다. 그 틈을 타고 쉽게 수상이 되는 등 외할배의 권력을 등에 업고 권력을 차지했기에 혹독한 권력싸움 한 번 없었기에 세상을 쉽게 생각하면서 살아왔기에 그는 자기 현의 행감 정도에 만족해야 할 인물인데 자신의 능력 밖의 문제를 건드린 것입니다. 가장 가까운 나라와 싸우면서 먼 나라와는 친교를 맺으라는 원교 건군책을 제시한 진나라 재상 범저의 정책을 이천이백 년이 지난 지금 이 시대에 어리석게 펼쳐서 지가 죽을 짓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어떤 시대입니까? 산업화 시대가 저물어가는 새로운 사 차 산업혁명, 아이티 기술이 지배할 시대가 되면 일본은 급속도로 저물어갈 것입니다. 아이티 기술이 성장의 한계를 가지고 있는 것이 일본입니다. 건물들에 설치된 엘리베이터가 작동 중에 전기가 정전이 되면 멈춰버리는데 일본은 지진이 잦기에 가장 정밀을, 정밀을 요구하는 아이티 기술의 발전 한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과거의 산업화 시대 경제대국 삼 위가 영원히 계속될 줄 환상을 가진다면 그 나라는 내부는 다 썩어 있을 것입니다. 국가는 멍들어가 썩어가는데 말든 대를 이어 해먹는 권력들을 보면서 사무라이 칼날이 무서워서 지죽은 지죽은 듯이 숨죽이고 있기에 지진이 날 때마다 붕괴되어가는 일본입니다. 기업들이 유지해주는 일본을 아베가 말아먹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지들만 죽으면 되는데 옹심이 나서 옆나라 한국까지 끌고 물속으로 들어가려고 합니다. 지금은 멀거나 가까운 나라나 모두 다 원교, 근교의 정책을 펼쳐서 서로 실리를 챙겨야 살아남는 시대입니다. 아베가 이천십이 년부터 집권한 이후 일본인들은 아베의 무리수로 국가 부채만 늘어나서 수출을 감소되어 가는 것입니다. 자신의 집권 기간 안에 제삼십이 회 도쿄올림픽을 성공적으로 치르고자 엄청난 무리수를 두고 있는 것입니다. 동일본 지진이 어떤 결과를 만들었습니까? 이천십일 년 삼월 십일일 오후 두 시 태평양 바닷속에서 일어난 동일본 지진은 만 육천 명의 사망자와 이천오백 명의 불명자를 발생시킨 역사상 가장 큰 피해를 당했는데도 예방조치는 크게 변화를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후쿠시마 발전소 뚜껑이 날아가는데도 방사성 물질이 날아다니는데도 막을 준비를 못하는 한계를 보여주었던 것입니다. 도쿄올림픽으로 아베의 한계를 한국에 피해를 주면서 자신의 무능을 덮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칠월 사일 고순도 불화수소, 플루오린, 폴리이미드, 포토레지스트 등 세 개 품목을 화이트리스트에서 제외해 수출을 규제했습니다.
팔월 이일부터 화이트 국가에서 제외한다고 했습니다. 이 경우 한국은 수백 개가 넘는 전략물자를 수입할 때마다 끈끈이 일본의 허가를 받아야 할지 모를 긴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일본이 팔월 이십팔일 이후 일 차 반도체에 이어서 이 차 제재를 가한다면 어떤 것이 될까요? 일본이 반도체 소재 세계를 끊는다면 그 기업들은 삼성만 바라봐야 합니다. 열심히 경영하고 있는 기업들을 가지고 자기의 분풀이를 하는데 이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른 기업들이 아베의 행동의 부당함을 알고는 우회적인 방법으로 한국 기업들과 관계를 유지하려고 할 것입니다. 기업이 살고 싶고 죽기 싫은 문제가 된 것입니다. 아베 행동만 보다가 한국 기업들이 소재 부품 다변화를 찾아 떠나간다면 그들만 어허하고 있을 것이고 발만 동동 굴러야 합니다. 독일, 중국, 미국, 러시아 등이 한국에 러브콜을 보내는 걸 알게 됩니다. 아베가 한국을 화이트리스트에서 제외하면 한국이 자신의 뜻대로 움직일 줄 알았지만 해서는 안 되는 행동을 아베가 한 것입니다. 제재를 가한 후 한국이 떨고 있을 줄 알았는데 생각 못한 쪽으로 강한 반격을 가해오면서 잘 대처하자 아베는 당황을 하게 됩니다. 아베는 자존심이 상했기에 이 차 반격을 가해올 것입니다. 아베도 속으로 전전긍긍하는 걸 한국이 자신의 행동에 전혀 먹혀들지 않기 때문에 아베가 더욱 불안하기에 더 강하게 걸지도 모릅니다. 제재를 가한다면 어떤 반격을 가할지 알 수 없기 때문에 한국과 거래를 하는 일본 기업들도 불안하기 마찬가지입니다. 일본이 만드는 산업화 시대의 기술들은 전 세계 선진국들이 다 만들고 있습니다. 거리가 멀기에 공급받는데 시간이 걸리기에 익숙한 것에 바꾸는데 소요비용이 높아지는데 대체하는 시간이 걸린다는 것뿐입니다. 선진국들이 한일 간의 무역전쟁을 알고는 너무 기뻐서 제품을 공급하겠다고 의리를 하는 걸 일본 기업들이 모르겠습니까? 오른손으로 숟가락을 들다가 왼손으로 바꾸는 당분간은 어설프겠지요. 기업은 어설프면 안 되고 정확해야 하는 것이 기업의 기술 때문에 한계를 느낀다는 것입니다. 일본 기업들이 정부를 따르다가 고정거래처를 잃어버리게 된다는 걸 아는 순간 아베만 보고는 죽은 듯이 있어야 할까요? 일본은 죽은 듯이 참고 기다리는 것이 일본인들의 습성입니다. 기업이 죽고 사는 문제라면 사무라이 칼 앞에서도 생각이 달라집니다.
제삼자에 의해서 평생 갈 수 있는 고정 고객을 잃어버린다는 것은 아베고 사무라이고 용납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삼 차 산업의 품목이라면 명맥을 유지하는 데 한계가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일본 기업들이 살아남을까요? 앞서서 여론전을 펼쳐서 아베 독주를 막아야 자신들이 살아남는 길이라면 어떻게 합니까? 전문기술이 어쩌고 저쩌고 하는 것보다 생존이 걸린 문제부터 먼저 풀고 한숨 돌려야만 절박한 위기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베의 무능을 알리는 길은 후쿠시마 원자력 방사능 처리 과정의 문제점을 일본 국민들이 알게 해서 아베가 더 이상 국민들과 기업에 피해를 주지 못하도록 막는 것입니다. 국민들의 여론을 형성시켜 정부의 한 일은 무엇인지 감추는 것이 없는지 물어보도록 여론전을 펼치십시오. 국민의 안전은 팽개치고 기업들만 힘들게 한다고 누구를 위한 정책인지 국민들에게 알리는 것입니다. 한국의 고통을 감내할 자신이 있으면 일본의 수출 거래선을 빼앗아 올 수 있습니다. 세계 여론을 돌리는데 한국이 한번 집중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수백 년간, 수십 년 비즈니스 했던 세계는 지금까지 일본의 눈치를 보면서 지내다가 한국의 반격을 보면서 길을 펴겠다고 할 것입니다. 가장 옆에 있는 한국이 살아남는 원인과 부채가 많은 일본이 서서히 붕괴되어 간다는 걸 알게 해야 합니다. 무너지는 일본을 버리고 한국과 손을 잡으라고 하십시오. 북한과 경제 개발을 할 때 참여할 길이라고 하십시오. 이것이 강자의 논리입니다. 일본 마당 앞에 북한의 미사일이 떨어진다면 일본은 아베를 욕하며 버리도록 여론전을 펼쳐야 합니다. 일본어 티비를 만들어서 최고의 가수들이 출연하여 일본인들의 가슴을 파고들게 해보십시오. 일본말을 잘하는 고수들이 아베의 독선으로 후쿠시마 위험성과 일본 경제 실상을 홍보한다면 어떨까요? 수백 개 채널이 난립하는 마당에 이런 시도는 언론도 적자에서 벗어나고 애국도 하는 길입니다. 구독을 눌러주십시오. 경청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